벌써 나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요, 제가 안 입는 티셔츠를 팔을 자르고 구멍 숭숭 내는 얘기를 제가 가끔 했는데요. 그거를 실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티셔츠를 쭉 피시고요. 제가 늘 입는 팔 자른 거를 본을 대야 돼요. 왜냐하면 팔 빠진 그 암홀을 가장 이쁜 라인으로 잘라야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깨에다 맞춰서 티셔츠를 놓고 솔기를 자르겠습니다. 반지꼬리 제가 43년 전에 시집 올 때 갖고 온 반지꼬리인데요. 제 옆에는 늘 반지꼬리가 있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한쪽을 잘랐어요. 자, 그냥 한쪽 잘랐으니까 나머지 한쪽은 이제 이거랑 대칭으로 해서 똑같이 잘라야 되니까요. 저는 항상 좀 이렇게 루즈하거나 좀 거지같이 입는 게 컨셉이거든요. 그래갖고 <laughs> 멋있는 거지라고 해주세요. 요것도 마저 자르겠습니다. 제가 왼손잡이에요. 그래서 오른손으로는 바느질도 하고 왼손으로 바느질을 하는데 가위질만 왼손으로밖에 못해요.
우와.
자, 이래서 팔 자른 티셔츠를 완성했는데요. 제가 본을 갖고 온 것처럼 이렇게 구멍을 숭숭 내는 옷인데요. 일직선으로 구멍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뒷모습부터, 그리고 이렇게 해서,
와, 거침없다.
네, 이렇게 해서 하나는 가깝게 멀게 가깝게 멀게 가깝게 멀게 해서 한 8번 잘랐고요.
막 자르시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어,
앞뒤로 손톱으로 이렇게 긁어주면 구멍이 좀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구멍이 납니다. 이렇게 긁어줍니다.
손톱 안 아프고. 어. 근데 이렇게 자르실 거면 가위로 갖고 오시지. 이게 필요가 없지 않아요?
아니, 바느질 바구니를 하도 주장하셔갖고 내가 43년 된 바느질 바구니를 보여드릴 겸. 자, 여러분 대충 완성했는데요. 자, 여기 솔기에 아까 뭐가 보이는 것 같아서 요거 마저 아, 여기 조금만 더 할까? 이거 너무 이쁘다. 이렇게 구멍, 아우, 이거 구멍 너무 이쁘게 돼.
그게 거기가 포인트네요.
이쁘네요. 이거 이렇게 여러분 가위 자리를 내고요. 항상 위아래로 이렇게 손톱으로 긁어주세요. 그럼 구멍이 아주 이쁘게 난답니다. 어쨌든 완성했습니다.
들어서 보여주세요.
자, 완성했습니다. 올여름 뭐 요가하는 데는 뭐 별 이상이 없겠는데요. 시원하게 요가하십시다.